네, 오늘 설교 제목을 좀 어렵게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믿음에 이르는 믿음. 이번 주에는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로마서 저자가 바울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학자도 물론 있던데요. 적어도 지금까지 교회 전통은 바울이 로마서의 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에 고린도에서 쓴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가고자 했습니다. 바울이 안디옥 교회의 지원을 받아서 그렇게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했던 것처럼 바울은 이제 로마에 가서 로마 교회의 지원을 받아 서바나, 즉 스페인 지역으로 선교 여행을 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22절부터 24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죠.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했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이렇게 로마서 15장에서 말씀하는데요. 바울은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들렀다가 로마로 가서 그들과 사귐을 가진 후에 로마 교회의 지원을 받아서 서바나로 선교 여행을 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읽어본 것처럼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잡히게 되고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는 대신 가이사에게 상소하기 위해 로마 병사들에게 넘겨져 죄수의 모습으로 그렇게 로마로 가게 됩니다. 전설에 의하면 바울은 로마에서 몇 년 후 가이사 앞에 서게 되고 가이사에게 무죄 선언을 받고 또 결국 서바나로 선교 여행을 갔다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전해져 오는 이야기인 것이지 정말 그랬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흥미롭지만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전혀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로마서의 배경을 조금 흥미로운 사실들을 조금 설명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로마서의 전반적인 내용일 텐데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바른 기독교 교리를 가르치고자 로마서를 기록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큰 박해가 시작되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복음을 가지고 여러 지역으로 흩어질 때 그들은 로마에도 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로마에도 교회가 세워졌지만 로마의 사도의 가르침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를 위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기록한 서신이 바로 로마서라는 것이죠. 그러나 당시 로마 교회뿐만 아니라 이후 많은 세대 가운데 로마서를 통해 정말 많은 사람이 복음을 새롭게 알게 되고 변화되어 그리스도의 큰 일꾼으로 사용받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들어는 보셨죠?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약 400년대의 사람인데요. 교회에서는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초기 기독교의 뛰어난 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교부라고도 불리죠. 이분도 로마서의 영향을 받고 정말 그 삶에 큰 변화를 받고 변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 마틴 루터라는 종교 중세 시대의 종교 개혁자가 있어요. 루터도 로마서를 읽고 복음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의 로마 가톨릭 교회가 저지른 만행을 이렇게 지적하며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주장함으로 종교개혁의 시작을 알리게 되었죠. 갑자기 이런 위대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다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저도 로마서의 영향을 받고 믿음의 결단을 새롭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명함인데요. 교회에서 그 rebranding 할 때 새롭게 만들어준 명함입니다. 잘 사용할 일은 잘 없지만 이게 제 명함인데요. 여기에 제가 넣은 성경 구절도 로마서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신대원 신학대학원에 가기로 결심하고 당시 제가 깊이 묵상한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당시 큰 은혜와 깨달음을 얻었던 그런 성경 구절이었는데요. 이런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로마서 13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로마서가 다른 성경에 비해 더 큰 권위가 있다거나 로마서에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성경이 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도 로마서를 통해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복음을 새롭게 알게 되고 변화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이번 주에 보는 이 로마서를 통해 우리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로마서를 한 구절로 요약해야 한다면 저는 그것이 오늘 읽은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먼저 함께 읽어보고 그 의미를 생각해 보기로 할까요? 우리 띄워주신 말씀 함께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말씀했는데요. 그래서 설교 제목을 믿음에 이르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할 때 무슨 의미로 그 말을 하나요? 물론 제가 지난번에 누가복음 마지막 부분 말씀을 전할 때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의 한 측면이라고 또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정말 큰 주제입니다. 한 측면을 설명해 드린 것이지, 물론 저 역시도 그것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로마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하는 이 말씀에서 처음 말씀하는 믿음과 이어서 말씀하는 믿음, 이 두 가지는 물론 같은 단어이지만 그것이 각자 의미하는 바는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와 성화라고 말합니다. 들어봤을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중점적으로 다루는 내용도 역시 칭의와 성화입니다. 아까 17절에서 처음 말씀하는 믿음은 칭의를 믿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말씀하는 믿음은 성화에 이르게 되는 믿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 안에서 칭의로 말미암아 성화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 이 구절이 의미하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의미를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칭의가 무엇인지 성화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겠죠. 칭의라는 것은 의롭다고 칭하다는 의미입니다. 의롭다, 칭하다. 법정적 개념입니다. 법정의 재판에 섰을 때 최종적인 판결을 하는 사람을 판사라고 하죠. 판사는 원고와 피고의 여러 가지 증언들과 증거들을 가지고 최종적인 판결을 합니다. 판사의 판결에 따라 피고는 무죄가 될 수도 있고 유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법적인 근거에 따라 그리고 판례에 따라 판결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판사의 자리에서 피고가 된 우리에게 최종적인 판결을 하시는 것입니다. 무죄라고 말이죠. 그러나 단지 무죄 판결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의롭다는 최종적인 판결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칭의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의롭다는 판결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 의롭다는 판결은 아니더라도 과연 우리가 무죄 판결이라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라 법을 잘 지키고 살 수는 있을 것입니다. 물론 나라 법도 잘 안 지키는 사람도 많지만 말이죠. 혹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불법은 저지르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마음속 깊숙이 감추어둔 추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다 죄 아래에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로마서 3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러면 어떠하냐? 하나님의 우리는 나으냐? 예, 3장 9절. 여기가 좀 밑에 적힌 게 다른데요. 네, 이전 거. 네. 3장 9절입니다. 1장 11절 써 있는데요. 이것이 3장 9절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아멘. 유대인과 헬라인이라는 말은 유대인과 이방인, 즉 모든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 즉 모든 사람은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형 판결을 받아야 할 우리를, 즉 나를, 여러분 각자를 의롭다고 선언, 판결해 주셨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판결, 곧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판결을 듣고도 우리 마음에 큰 감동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자신이 어떤 죄인인지 도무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내가 의로우니까 의롭다는 판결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이겠죠. 아니면 이것을 단순히 어떤 소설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더라. 그러나 지금 나와는 큰 상관이 없는 어떤 일처럼 말이죠. 그러나 우리 각자는 정말 사형, 아니 그 이상에 해당되는 죄를, 큰 죄를 지은 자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극 같은 드라마만 보더라도 왕의 명에 거역하는 자를 대역죄인이라고 합니다. 왕은 그저 사람에 불과한데도 말이죠. 하물며 모든 만물을 만드신 신, 하나님께 반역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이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는 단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 29절부터 32절의 말씀처럼 그 사람 안에는 불의, 추악, 악의, 탐욕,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비방, 능욕, 자랑, 악을 도모하고 부모를 거역하며 우매, 배약, 무정하며 무자비함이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거역함이 모든 악의 근원이며 어떤 형벌로도 만족시킬 수 없는 정말 큰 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누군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바로 내가, 그리고 우리 각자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나를 의롭다고 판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결코 값싼 것으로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그 의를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셨습니다. 판사가 만약 죄인을 무죄로 판결하면 그 판사는 의로운 판사가 아닐 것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을 법정에 세워서 유죄로 판결하는 판사는 의로운 판사가 아닙니다. 죄가 없는데 피고는 형벌을 받아야 하니 말이죠. 정말 불의한 판사죠. 그러나 반대로 죄가 있는 사람을 무죄로 판결한다면 그 또한 의로운 판사가 아닙니다. 그저 피고가 불쌍하다며 죄에 대한 마땅한 형벌을 주지 않는다면, 무죄라고 한다면 어찌 그것을 의로운 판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판사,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큰 죄인인 우리를 무죄다, 의롭다 판결하시지만 그 판결은 의로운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불쌍하다는 이유로 그냥 의롭다고 판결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저 긍휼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형벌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대신 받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의로 우리를 판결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 선언된 하나님의 이 판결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5장 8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죄인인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자신의 사랑을 확실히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게 하시고 법정 앞에선 우리에게 의롭다 판결해 주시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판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이신 이 사랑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선언하신 그 판결, 즉 그 약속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칭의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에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말씀했는데요. 그래서 앞에 이 믿음은 하나님 사랑, 하나님 약속, 즉 칭의를 믿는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뒤에 나오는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것이 성화를 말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화는 무엇입니까? 거룩하다는 의미의 성에 되다는 의미의 화로 성화입니다. 거룩하게 되다는 의미입니다. 칭의를 믿는 자들은 점차 거룩해져 갑니다. 칭의를 믿는 자들은 거룩하게 살기를 힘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칭의를 믿는 자들은 성화를 이룬다는 것이죠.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일을, 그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불뱀들에게 물린 많은 백성이 이미 죽었고 여전히 불뱀에게 물린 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말씀하셨는데요. 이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더니 그것을 보는 모든 자, 불뱀에게 물린 모든 자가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저는 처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을 봤을 때 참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놋으로 하필 뱀상을 만들게 하시고 또 그것을 장대 위에 달게 하시고 그리고 또 그것을 보는 백성들을 낫게 하셨을까 하고 말이죠. 사실 저는 여전히 모르겠습니다. 잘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불뱀에게 물렸으니까 불뱀 형상을 만들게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부정적인 의미의 뱀 형상이 아니라, 그렇잖아요. 뱀은 이렇게 부정한 동물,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막 그런 우리에게 부정적인 인식이 있는 그런 동물이잖아요. 그런 뱀 형상이 아니라 차라리 천사의 형상이라든가 조금 더 그럴듯한 형상을 만들게 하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분명히 뱀이라는 동물이 성경에서 부정적으로 묘사되는 것만큼 십자가 역시도 가장 부정적인 형태의 사형틀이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예수님께서 친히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장대 위에 단 그 놋뱀을 바라보는 그 이상한 방식으로 정말 불뱀에게 물린 백성들이 살겠는가? 또 하나님은 왜 그런 방식으로 일하셨는가? 이런 제 궁금증은 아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듣는 많은 사람의 생각과 비슷할 것이라는 생각을 또한 해봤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물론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말이죠. 그러나 사실 그것은 이상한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나무에 달리는 것은 저주입니다. 신명기 말씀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저주를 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말이 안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는 축복을 받는 존재이지 저주를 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의 생각에서는. 그러니까 유대인에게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거리끼는 것입니다. 또 당시 이방인에게 신이라는 존재는 큰 능력을 보이는 존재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만 생각해 보더라도 각 신들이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지가 중요한 것이죠. 어떤 신이 더 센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신이 무슨 신이냐 하며 비웃음을 받을 만한 일인 것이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너무나 익숙한 것이 되었지만 놋뱀을 장대에 달아 올린 것을 보는 자들이 살게 되었다는 것을 제가 이상하게 생각했듯이 그것은 많은 사람에게 이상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뭔가 말씀의 초점이 조금 흐려진 것 같은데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냐면요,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정말 그거면 됩니까? 누군가는 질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장대에 달은 놋뱀을 바라보는 것으로 과연 백성들이 삽니까? 그건 좀 이상한 방식인데요. 제가 이렇게 스스로 질문했던 것처럼 말이죠. 정말 그거면 됩니까? 그러나 정말 그거면 됩니다. 아니, 그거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어요. 불뱀에게 물린 자들이 살 길은 오직 장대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방법밖에 없었듯이 우리가 살 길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 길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같은 것을 조금 다르게 신학적으로 표현해서 성화를 이루는 길은 칭의를 믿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셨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진정 믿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과 같이 거룩하게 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칭의로 성화에 이르게 하나니. 우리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17절, 오늘 본문 17절 말씀. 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네, 제가 성경 구절을 좀 오늘 잘못 적었나 봅니다. 네, 우리 성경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복음 안에서 의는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의롭다 칭해 주시기 위한 조건을 이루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의롭다 칭하신 대로 우리를 의롭게 살도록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0절 말씀도 우리 함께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같은 말씀입니다. 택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칭의와 성화와 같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여기에서 바울이 정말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자신은 자신이 전하는 이 복음이 정말 자랑스럽다는 것이죠. 왜요? 복음은 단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에 이르기에 무능력한 우리를 변화시켜 의에 이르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복음을 제대로 안다면 어찌 복음을 자랑스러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원수가 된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칭의를 믿는 자들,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모든 자들이 의롭게 살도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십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루십니다. 믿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